자, 오늘 우리가 사진을 찍으러 온 곳은 바로 이 청춘 사진관이야. 어디서 본 적이 있지? 저기 의자 포토존 보여? 거기 오른쪽에 있는 데서 수지가 앉아가지고 여기 제주도 왔는데 사진 찍으러 왔는데 주인분이 안 계신다라고 해가지고 기사에 뜬 적이 있지. 거기로 온 거야. 여기 지금 그 현진이 형 아는 분이거든. 아는 분이라서 와갖고 사실 이미 사진을 좀 다 찍었는데 아, 이게 이제 와서 내가 찍으려니까 너무 민망하네? 그럼 내부를 한번 좀 봐볼까?
이런 것도 혼자 어떻게 살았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 자리에서 사진 찍어주시고 인테리어도 이렇게 있고 이런 데 앉아서 사진 찍어주시더라고. 한 1시간 동안 찍어주시고 그 중에서 골라서 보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
이런 공간이 딱 좋은데.
근데 되게 특이했던 게 보통 사진을 찍을 때 뭐 여기를 봐라, 어떻게 해라, 웃어라 막 이런 얘기를 해주시잖아.
그쵸? 어떻게 가봤어요?
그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대화하듯이 편하게 대화하면서 계속 찍어주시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사진이 나오지 않을까? 근데 내가 사진이 잘 나오지 않아서 장담을 못하겠네?
서쪽 가게
결과물 한번 보자고. 사진을 다 찍고 카페를 왔어. 여기는 로맨틱 하드보일드라는 카페야. 옆에 보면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내부가 되게 이쁘더라고. 그래서 한번 잠깐 봐볼까? 이런 식으로 2층까지 해서 있어, 루프탑. 근데 지금 위층은 다 자리가 찼네? 아, 내가 이런 느낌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안쪽 길도 있어 따로. 그래갖고 안에 들어가면 안에가 이런 식으로 보니까 술 같은 것도 같이 팔고 커피랑 파니까 지나가면서 보면 괜찮을 것 같아. 좀 이따가 음식 시킨 게 나올 건데 그때 한번 음식은 보면 될 것 같고. 좀 특이한 게 있어. 옆에 보면은 탕이 있는데, 자, 이렇게 유리창으로 나왔지? 나와서 보면 바다가 보이고 그 밑에 보면 탕이 있어. 탕이. 그 탕이 특이해. 뒤에 있는 바닷가는 당연히 바다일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바다로 되어 있겠지? 근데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탕이 있어. 이 탕이 뭔가 하면 이게 한라산이랑 그쪽에서 내려오는 물로 된 요거는 민물이래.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탕으로도 쓰이고, 지금은 물이 이렇게 적게 되는데 물이 많이 들어올 때는 이 바닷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여기까지 물이 찬다고 하고, 얘도 저 밑에까지 여기까지 물이 다 차는 거지. 그래서 탕으로도 사용되고 해녀분들이 물질하신 다음에 여기서 씻기도 하는 그런 탕이래. 되게 특이하지? 이렇게 민물식으로 바닷물 옆에 물이 들어오는 데가 몇 곳이 없대. 그러니까 한번 와서 물이 많을 때 한번 구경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 커피도 한잔하고. 와, 사진 봐. 진짜 꼭 찍어, 꼭 찍어. 두 번 찍어라, 두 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진짜 꼭 찍으세요.
대박이에요, 진짜.
이게 진짜 느낌이 이렇게 개인 사진에 흑백 사진도 했단 말이야.
와, 맞아.
흑백 사진도 그렇고 느낌이 너무 좋아.
이거 고화질로 그 사진을 넣어줄게. 그거 한번 봐봐. 그 느낌을 한번 봐봐.
진짜 진짜 대박이야.
진짜 꼭 한번 찍어봐. 진짜 가격도 합리적이고.
맞아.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이렇게 사진을 잘 찍었고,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나요?
일단 게스트하우스로 가서 체크인을 좀 합시다.
네. 네, 게스트하우스로.
게스트하우스는 함덕 해수욕장 쪽이에요.
네.
여기가 귀덕, 그러니까 애월 쪽에서 조금 더 내려왔는데 이제 다시 북동쪽으로 가야 돼.
네. 네.
그러니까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일단 빨리 가봅시다.
아하. 네. 오늘 우리의 숙소 함덕 사이. 어? 이 느낌은 한끼줍쇼?
일어나시자마자 뭐 드시는 거죠? 네?
이거
뭘 그렇게 개걸스럽게 드십니까 또?
물에서 오드랑이라고,
오드랑? 네.
함덕 해수욕장에 있는 빵집인데 마늘빵이 유명하다 그래서 아침에 7시에 일어나서 가서 사왔어.
네. 그게 마늘빵입니까? 7시에요? 되게 일찍 일어나셨네.
워낙 부지런한 사람이라서.
아.
대단하시네요.
뭐가?
대단하세요. 형네 클랜홀드는 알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형이? 덕구야. 아이고. 덕구야, 형 오늘 우도 간대.
덕구야, 어디가? 얘가 이 게스트하우스에 있는 강아지인데 애가 사람 손을 많이 타서 그런지 도망도 안 가고 그러네. 형 오늘 우도 간대. 갈래? 가고 싶어? 묻잖아 형이 임마. 우도 갈래? 알았다.